오늘의 소개 카드는 슈팅 퀘이사 드래곤입니다. 이전에 소개했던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처럼 이놈도 싱크로덱의 최종 병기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과는 달리 이 녀석은 존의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몬스터로 첫 등장 시 꽃게를 도금하고 시그노 드래곤 5을 튜닝해서 소환되는 어마무시한 스케일을 보여주며 등장했습니다. 효과도 단순 무식하게 상대 효과 틀어막고 소재 수만큼 연속 공격 가능이라 시계신 4마리를 깨부수고 산다이온과 자폭한 다음 슈팅스타를 후속으로 남기고 여유롭게 공격했죠. 하지만 실제 카드 효과는 조금 다른데 우선 소재의 튜너를 빼서 최소 3회 공격이었던 게 2회로 줄었고 파괴 무효 효과 봉쇄도 그냥 1회 permission으로 바뀌었고 결정적으로 슈팅스타를 남기는 후속 효과는 싱크로 소환 취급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지금 환경에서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나오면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녀석인 건 변함이 없죠. 퀘이사 코즈믹 소환 시 저서레뉴. 그럼 이만.